<laughs> 어미 씨었어. 어미가 <laughs> 사랑해. 음, 음. 어디 맞았어? 이쪽 팔뚝에, <laughs> 왼쪽을. 음. 어 팔뚝에. 음. 왼쪽에되 음, 음, 음. 시원하던데? 딱 들어오니까 음. 나는. 시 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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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 그냥 뭐 그냥. 엄마. 알았어. 레오를 쳐봐야 다 돼요. 어, 계속. 고미 고미 어떻게 하고 있어? 얼굴 포장. 고미, 고미 재미 이거 이거는 고미 고미 고미. 레오 동영상 찍는데. 왜 뭐야? 좀나 줘. 아니, 보여줘. 자기 동영상 이 지금 찍는 거라고. 엄마 엄마. 어, 고미 고미. 이거 또너 흠이. 고미가 또 나왔어. 고미가 다리가 엄청 기네? 고미 다리 몇개 있어? 응, 거미 응. 응, 거미 너무 귀엽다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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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되게 조그만지. 거미 흉내 내려고 벗는 거야. 거미는 신발을 안 신었잖아. 그치, 거미지지거미지지 거미 먹는다. 사랑해, 나 보고 싶었어? 왜 어, 미술? 미어 신발 신고 어야 안돼 야수야야 야, 라고 오빠가 맨날 야야 걸어서 얘 야야 하는거야 야 미술 아 신발 신발 벗겨 신발 벗겨졌어 신발 신어 레오야 신발 신자 신발 신어, 신어. 발 신어야지 레오야 엄마 신발 신었는데 <laughs> 거미가 얼굴을 그렇게 했어? 거미가 표정이 그랬어했어이했어 글했어? <laughs> 글했어? 글했어? 고추 잠자리 어딨어요? 안녕, 한다. 우와. 우와. 어, 잠자리 손 눌어, 레오야. 집에 가서, 집에 가서 레오 목욕해야겠다. 응? 목욕. buat ke tuduh I nak guna apa ni Mamma hmm 네, 좋아요. 짠. 세수 조심히, 조심히. 어어 30cm! <sgülüyor>